마지막 교보재 활용. 교보재는 사는 게 아니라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있는 걸 쓰거나 없는 건 만드는 거나. 근데 그걸 내가 직접 할 거냐, 위탁 줄 거냐, 이 차이는 생겨요. 중요한 건 있으면 확보, 없으면 만들자. 이 모두가 다 사실은 교육 자료입니다. 현수막도. 제일 많이 쓰는 데가 군대죠. 그 다음에 영업부서. 우리가 남이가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있는 그대로 실습, 유사한 액티비티, 전혀 무관한 것 갖고 하면 게임. 제일 좋은 거는 뭡니까? 다해 다. 어디 어디 필요하구나. 요즘은 핸드폰이 동영상 촬영이 쉽다 보니까, 그리고 360도 카메라도 있다 보니까 영상물 제작하는데 영상물이 있다면 쓰는 게 참 좋다. 이런 것들이 다. 이거는 이제 그 뒤에 설명드릴 건데, 암기시킬 때 교재하면은 제일 재미없어요. 그래서 뭔가 퍼즐로 또는 조각으로 맞추기야. 이게 맞추다 보면은 암기를 하게 돼. 알고 있던 걸 끄집어내게 돼. 암기력이 높아져요. 이 조직문화 이런 교육할 때 이거 많이 씁니다. 설명 짧게 나머지 이제 암기시키려고 그 게임들을 해요. 뭐 변화가 중요하다, 팀워크가 중요하다, 말이 필요 없어요. 게임 해보면 돼요. 유사한 거. 이게 55장이 필요해. 교육생들 다 줄 수 없으니까 카드로 만들어가지고 깃발에 대한 종류, 그걸 암기시키는 방법이에요. 이런 것도 교보재죠. 토의 발표할 때는 얘가 필요한 거예요. 포스트잇. 설명이 귀찮으니까 아예 동영상 만들었어요. 이것도 교보재. 실물 갖다 놔. 이것도 교보재. 가장 좋은 건 현장 현물인데 그게 안 될 경우는 유사하게 미니어처든 동영상이든 이런 것을 많이 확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외부 강사가 쓸 수 있는 교육 material은 교재 외에는, 그 유사한 동영상 외에는 사실 불가해요. 사내강사라면 그런 부분을 많이 설명할 수 있고 찍을 수도 있고 공유할 수도 있고 이런 게 되거든요. 퍼즐. 우리 놓고 볼게요. 이 모두가 사실은 다 교육시설이에요. 만약 여기를 임차해서 쓴다 그러면은, 또는 여기 인재개발원에 근무하신 분이라면 우리 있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교육 효과에 도움되는 모든 material로 가지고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를 인재개발을 근무하신 분이라면 사진만 보고도 아, 이건 몇 호야, 몇 층에 있는 몇 호실이야, 이걸 알면 좋죠. 그죠? 근데 이걸 암기시켜야 돼. 어떻게 암기시켜요? 한 시간 뒤에 시험 볼게. 그죠? 이번에 고과는 이걸로 평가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잘 외워. 근데 이걸 그림으로 만들어서 조각내서 퍼즐을 맞춰보기 팀별로 게임하면은요, 혼자 알 때보다 많이 알게 돼요. 한번 여러분들 실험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암기시킬 때, 지식을 관련되는 거 암기시킬 때 이런 게임으로 해도 퍼즐 만들기로 해도 괜찮더라. 퍼즐 만들기 이게 주문하면은 7, 8, 8만, 7 내지 8만 원 나오는데, 아니 뭐 칼라 인쇄해서 좋은 데서 해도 되죠. 이거 마찬가지. 이거 암기시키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해요? 게임 갖고 해보자. 요걸 그대로 맞춰야 돼. 여기 그러면 내용을 카드로 나눠줘. 흩어져서. 근데 요렇게 순서대로 맞춰야 되는 거야. 안 보고. 그거 팀 단위로. 해보니까요. 하루를 하면은 우리가 암기해야 될 사항이 한 70%에서 80%까지는 암기시켜요. 가능해요. 암기량이 100이 있다면 하루 정도에서 다양한 방법을 쓰면은, 아니, 그러니까 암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방법을 썼더니 암기의 효과는 높아지더라고요. 이건 제가 2000년부터 계속 현직에 있을 때 컨설팅할 때 썼던 방법들입니다. 그래서 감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런 수고스러움은 해야 돼요. 이거 만들어야 돼요. 이건 내가 만들어야 돼요. 콜라주. 알고 있는 걸 표현할 때 얘가 참 좋아요. 창의적이고 재밌어도 하고요. 이 콜라주는 언어 구사력이 떨어지는 초등학생들 위한 거예요, 사실은. 표현을 못하니까 네가 알고 있는 거를 말로 설명해봐, 글로 써봐. 초등학생이 압니까? 글을 모르는데. 형상화 만들어봐, 뭐 만들어봐. 그렇게 쓰는 게 콜라주인데 성인들도 좋아해요. 이건 다 좋아하더라고요. 남녀노소 상관없이. 근데 게임. 복불복 게임 알죠? 일박 옛날에. 되게 재밌는 게 게임하면 따라와요. 예. 암기하면은 안 되는데, 그래서 우리 절대음감 있죠? 고기 만족, 고기 만족, 고기 만족, 고기 만족. 입에 짝짝 붙지 않는 것들을 게임을 통해서 하니까 스피드 퀴즈 있잖아요. 감정 맞추기 이런 것들. 그럼 따라와요. 특히 신입은. 그 어려운 거를 암기시키는 게 설명만으로 가능한 건 아니다. 자, 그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고요. 뒤에서 궁금한 거 이제 설명을 드릴게 보이기만. 운영에 대한 거는 여러분 그 유튜브 가셔서 또는 구글 가셔서 운영에 대한 건 매뉴얼이 많이 떠요. 그래서 포인트만 말씀드리면 교육생이 몇 명일 때 할 거냐. 그럼 인원이 많을 때 하고 적을 때 못하고 이런 기준은 아니다. 몇 명일 때 할 거냐. 그걸 먼저 정하시라. 그리고 인원이 많다는 것은 쓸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거고, 인원이 적다는 거는 쓸 수 있는 방법이 제한되는 것뿐이지 인원이 적어도 교육은 이루어져야 된다. 사내 강사를 쓸 수 있다면. 그래서 다시 원론 들어갈게요. 우리가 하는 행위는 변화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변화를 만들 대상자가 한 명이야. 한 명이라고 안 한다? 그럼 이 사람한테 언제 교육시킬 겁니까? 1년 뒤에? 이거 끝나요.
한 명에도 할 수 있어야 된다. 사내 강사라면, 사내 강사 활용한다면 충분히 가능하다. 근데 6명이야. 그럼 6명에 맞는 방법을 쓸 수가 있다. 토의 발표? 뭐 이런 것들이 돼요. 지금 하시라. 그래서 여러분은 HRD 담당자이시기 때문에 일단 내가 속한 기관, 조직에서 원하는 게 뭔지, 그것을 교육으로 갖출 수 있는 건지, 그렇다면 그건 내 거다. 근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일의 대상, 현재 수준에서 나아지게끔 변화 만드는 행위다. 그래서 어떤 교육을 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있으셔야 된다. 역량 모델에서 우리 조직에 특화된 부분에서 여러분이 기준 작성하시라. 그래 안타깝지만 여러분의 수행 능력만큼 우리 기관의 HRD에 대한 능력이 좌지우지 된다. 따라서 3년간은 뭐 딴 데 못 가니까 그 업무만큼 한번 빠져보시라. 그렇게 노력해서 3년이라면 웬만한 사람하고 붙었을 때 결코 뒤지진 않을 거다. 이건 잘 몰라요. 제 강의 안 들은 사람은. 어디 가서 이런 얘기 못 듣습니다. 다소 여러분한테 무겁고 힘든 주제일 수 있지만 우리의 숙명이에요. 이제 HRD 담당자입니까? 교육 담당자입니까? 라고 할 때 그 두 가지의 의미를 알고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분이 되길 바라고요. 가치 있는 일입니다. 돈 주고 배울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외부라면요, 1억을 주고도 배우고 싶은 일이 사실 HRD 업무예요. 공공이라면 더 말할 거 없죠. 여러분 보장되잖아요. 3년 뒤도 길이 있는데 왜 두려웁니까? 다른 기업은 3년 뒤가 불안한 거예요. 불안한 마음도 3년 되는 거 여러분 그건 아니잖아요. 한번 해보시라. 뭔가 변화를 느끼실 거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